네, 지금 5세트, 3, 4세트가 이제 카이저 선수가 출전을 안 하는 바람에 지금 약간 기권패가 돼버렸고요. 지금 5세트 경기 시작했고요. 지금 맵은 워터폴에서 보이시는 5시 진영 이제 team gop 클랜 팀의 이제 로터스 클랜 소속 오마이갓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지금 1시 진영, 네, 빨간색 저그 리니토 클랜 소속의 이제 황근칠 선수고요. 지금 네, 황근칠 선수입니다. 지금 좀 아쉽긴 하네요. 지금 어떻게 보면 게니츠 선수가 나름 원래 지금 진짜 급하게 오셔가지고 지금 뭐 45분에 미리 오셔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신 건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고 지금 10시에 좀 5세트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경기 양상을 보면 황근칠 선수 지금 선모 해주면서 앞마당 먹어줘야 돼. 앞마당 안 먹어주나요 혹시? 이거 설마 바퀴인가요? 네, 일단 링 일단 6개 찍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앞마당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오마이갓 코리안 선수도 이제 지금 추 한번 지어주면서 앞마당 살짝, 살짝 늦게 먹어줄 생각인 것 같죠. 아무래도 이제 선 모시기 때문에 그러려는 것 같습니다. 네, 저글링 나왔고요. 달려줍니다. 자, 저글링 추가로 네, 또 뽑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황근칠 선수, 이제 뭐 삼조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티어가 지금 굉장히 높기 때문에 상당히 잘하는 선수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황근칠 선수랑 이제 그 공개방에서 예전에 한 기억이 좀 있긴 합니다. 그때 <laughs> 저는 집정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졌단 말이죠. 이제 지옥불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지옥불을 막으셨던 건지 게임을 졌던 건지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좀 돼가지고 잠시만요. 인공제어소 깨지겠는데요. 이거 깨지면 토스도 게임 터집니다. 일단 인공제어소 지금 지켜준 모습이고요. 사도 나와야 하는데 이거 사도, 아, 인공제어소 깨지겠는데요 이거.
아, 깨져요. 인공제어소. 잠시만요. 일단 추가로 막아주지만 zealot 잡히고요. 4도 나왔지만 저글링 4기. 아, 피가 없어서 빼주는 삼전출 선수. 일단 4도 그냥 바로 러시디 하네요 일단. 아, 근데 관문 3개로 이거 뭐 되나요? 일단 4도 2개가 있긴 한데 지금 이거 빨리 인공제어소 지어줘야 합니다. 인공제어소를 지어줘야 해요. 이거 지금 뭐 우관을 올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거 관문인데 이거 인공제어소로 아는 건 아니겠죠 설마. 이거 관문이에요 이거. 4도 2개 나가면 게임 터질 수도 있어요 이거. 잠시만요. 아, 근데 추가적으로 그나마 지금 삼전주 선수가 뭐 링을 찍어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합니다. 자, 4링 왔는데 잠시만요. 지금 좀 길이 좀 많아 보이죠. 4도가 없어요. 4도가 없어요. 이거 뭘로 막죠 이거? 투사도는 이거 결국에 막힙니다. 여왕이 있어가지고. 근데 잠시만요. 이거 아, 관문을 4개를 지어주는 일단은 오마이갓 선수. 아, 일단 2개 정전이고요. 아, zealot 잡히죠 이러면은 저글링한테. 잠시만요. 저글링. 아, zealot 세네요. 아, 역시 zealot입니다. 역시. 이렇게 막았고요. 일꾼 피해를 안 봤어요 프로토스가 생각보다. 저그가 오히려 더 가난한 상황이죠 지금. 저글링 4기가 zealot을 잡고 일꾼을 적어도 한 5개 6개 잡아줄 줄 알았는데 일단 그런 모습은 나오지 않았고요. 지금 일단 관문이 4개란 말이죠. 근데 인공제어소를 지어줘야 하긴 할 텐데 그래야 뭐 이제 뭐 우주 관문을 지어주든 뭐를 해주든. 아, 이제 알았어요. 인공제어소 없는 걸 이제 알았어요. 잠시만요. 이거 zealot, 아, 안되죠. 링. 아, 좀 zealot 잠시만 먹히는데요. 잘못하면 이거 컨트롤 해야 해요. 아, 컨트롤 안 했어요. 아, 이러면 잡히죠. 아, GG 나옵니다. 첫 번째 이제 5세트죠. 세 번째 경기 첫 세트, 네, 다섯 번째 5세트 경기가 지금 네, 삼전출 선수가 굉장히 빠르게 경기를 잡아가게 되었습니다. 또 프레스코 쪽 코슴 사파이어도 경기 진행될 텐데, 아, 이거 아니다. 네, 이렇게 이제 1세트를, 아, 네, 5세트는 이제 황근출 삼전출 선수가 가져가게 되었고요. 네, 그 다음 경기 이제 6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네, 맵은 코스믹 사파이어에서 진행될 것 같고요. 갈 거가요. 진행되고요. <laughs> 지금 보이시는 네, 11시 진영 파란색 프로토스 로터스 클랜의 오마이갓 코리안, 이에 맞서는 뭐야, 르니토 클랜의 대문자인가요? 이니토인가요? 하여튼 황건철 선수 이번에 또 전파량 빌드 똑같습니다. 선 와장을 지어. 잠시만요. 뭐죠? 왜 12기밖에 없죠? 근데 굉장히 빨라요. 링 pylon 서치 해주나요 혹시? 아, 네, 게이트 서치 해주려는 것 같죠. 게이트 서치 일단. 잠시만요. 이러면 아, pylon 서치네요. 깜짝이야. 아, 이게 잘 안 보여서 가지고 미니맵이. 네, 죄송합니다. 일단은 드론 달려요. 잠시만요. 이거 봤거든요. 자, 오마이갓 선수 반응. 이거 좁혀줘야죠. 이거 막아줘야 해요. 이거 도착하면 게임 큰일 납니다. 이거 도착하면 게임 몰라요. 잠시만, 이거 막아줘야 해요. 빨리 건물하게 더 건물을 지어야 해. 아, 네, 일꾼으로 가면. 아, 잠시만요. 밑에도 구멍이 있단 말이죠. 아, 이거 저 드론이 세거든요, probe보다. 아, 잠시만요. 게임 <laughs> 이상한데요. 설마 수정탑 깨지나요 이거? 일단 최대한 수비해주는 오마이갓 선수. 아, 입구 다 나왔어요. 입구 다 나왔어요. 자, 황금 선수도 지금 돈 못 벌고 있거든요. 지금 드론 4기로 캐고 있어가지고 저글링 합류가 굉장히 느립니다. 일단 zealot 첫 번째 zealot 나왔고요. 두 번째 zealot이, 아, 잠시만요. 이거 일꾼 좀 일을 해줘야죠 이거. 그래도 드론 비비기. 아, zealot 하나로 안 돼요. 힘이 없어요. 아, 그래도 일꾼 나왔기 때문에 뒤에 드론들을 다 잘라주려는. 아, 근데 지금 이거 피해가 꽤 큰데요 이거. 아, 잠시만요. 게임 지루하네. 아, 게임 끝났습니다. GG. 네, 이렇게 여섯 번째 경기도 네, 굉장히 빨리 끝나게 되었습니다. 네.